팔렸습니다. 이게 팔릴 줄은 상상을 못했는데 하한가로 두니까 어쨌든 팔리긴 하더라고요. 매니에 선수. 사실 안 팔렸으면은 제가 6진, 7진까지 생각을 했었는데 그래도 팔렸고 거의 2천억을 받습니다. 이러면은 멤버십에서 530억을 받을 수 있고 2조까지 충분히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현재 이런 상태 보시면은 1조 4천억인데 2조까지 열심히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스찬도 한번 까보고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어? 뭐야? 설마. 와, 뭐냐? 아니 그냥 갔는데 1000억이 든다고? 잠깐만. 7층이면은 8층 가야지. 나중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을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